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해부터 소상공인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소비와 유통 트렌드가 온라인 중심으로 급격히 변화하고 있지만 역량 부족이나 비용 부담으로 인해 온라인 시장 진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돕기 위한 건데요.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 지원 규모가 지난해보다 대폭 확대됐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이십사일부터 소상공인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소상공인의 주요 매출과 판매 수단으로 온라인의 중요성이 더욱 커짐에 따라 사업 지원 대상이 지난해보다 스무 배 많은 이만 개사로 늘었고 예산 규모도 칠십오억 원에서 삼백이십팔억 원으로 대폭 확대됐습니다. 지원 내용을 살펴보면 우선 상품성과 역량이 일정 수준 이상인 소상공인 만 사천오백 개사에게는 제품 특성에 맞는 온라인 채널의 입점 등이 지원됩니다. 또 상품성은 있으나 온라인 활용 역량이 부족한 소상공인 이천 개사에는 전담 셀러를 매칭해 상품 등록과 판매, 홍보 등 전 과정을 대행합니다. 아울러 온라인 활용 역량과 상품성이 부족한 소상공인 오천 명을 대상으로 전문성을 지닌 민간 온라인 전담기관을 통해 교육과 상담 지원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중소기업 유통센터, 소상공인시장 진흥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